끄덕, 끄덕. <laughs> 있거든? 이게 호수 언니 같은데
호수형이야, 호수형.
난데? 이녕이 어딨냐, 자꾸 너.
나 지금 집안인데?
아, 나 너무 배고프다. 나
여기
언니 지금
여기,
있다, 이 자식.
언니 조끼 레벨 몇이야?
차.
아! 왜 때려 씨발!
뭐야. 이거 같은 팀 돼, 이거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!
왜 때리냐고!
뭐 하는 거야?
빌어. 살려달라고 빌어라.
어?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아, 나 왜 때려, 나 왜 때려, 아, 나 왜 때려!
야. 뒤질래?
아,
야, 언니 빌어.
나 죄가 없잖아. 나부터 살려주세요.
빌어! 먼저 빈 사람 살려준다, 빌어.
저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알려주세요.
죄송했습니다.
아, 알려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알려주세요.
아니.
어? 언니? 너 안 살려.
아니야, 저부터 살려주세요.
이미 끝났어. 언니, 말 안 해? 살려달라고?
죄송합니다.
언니 총 버려.
죄송합니다.
AK 버려.
죄송합니다.
잠깐만.
AK 지금 당장 버려.
저부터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저기,
말했어. 지금 버려, 언니 AK. 템 눌러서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피가,
AK 버려.
아, 오케이, 어떻게 버려?
AK 버려, 지금 3, 2, 안 버렸어.
버렸어. 버렸어. 어떻게 버려? 야, 어떻게, 야, 어떻게 버려, 씨발.
AK 버려.
버렸다! 다 버렸다.
살려줌.
응. 이거 어떻게 일어나? 아, 좀 피 좀 채워줘. 나 피 좀 줘.
잠깐만, 잠깐만. 둘이 겹쳐있지 말아봐. 좋았어. AK 얻었고. 야, 김원기 니 템 뭐 있어, 말해.
템, 이거 샷건 있사옵니다. 이거 12개 드리겠습니다.
샷건 말고 다른 거 말해. 너 그 뒤에 달고 있는 거 뭐야?
저 이거 M16입니다.
야, 후라이팬 내놔, 씨발. 후라이팬 버려.
아, 후라이팬, 알겠습니다. 후라이팬, 여기 있습니다.
버려.
후라이팬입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진짜 피가 없어요. 저 빨리 살려주셔야 됩니다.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좋아. <laughs> 알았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?
야, 이녕 손 들어. 야, 이녕이 손 들어.
<laughs> 언니! 아, 언니, 재훈이 하지마, 언니야! 아, 잠깐만, 잠깐만! 언니, 언니 한 방이야!
감사합니다.
언니 한 방이라고 말했어!
감사합니다.
언니, 한 방이야, 언니!
감사합니다.
난 두 방인데 언니 한 방이야! 나 지금 총알 넣고 있다, 조심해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빠져있겠습니다. 저는 빠져있겠습니다.
뒤질래?
어! 야! 나 기절했어. 나 지금 어이없는, 야, 잠깐만. 니마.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
<laughs>
근데,
야, 나 때렸어? 이 새끼가!
야, 후라이팬이 가고 있어! 후라이팬이 가고 있어, 뭐야!
야, 이 개새끼.
아, 오케이.
아, 씨발!
돌아, 돌아, 돌아. 안 되겠어. 왜 이렇게 나대?
야, 언니 죽겠다. 언니 살려라.
어?
언니 살려, 언니 살려.
총 다 꺼내. 아, 와!
나 살려줘, 나 필요 없어.
아,
야! 이녕이가 마침내 날
뭐야, 죽었어! 뭐야!
야! 이녕이가 나를 살렸어.
아,
45 HP30은 또 뭐야?
다들 어딨어?
개새 나 칠라고 했어. 야, 미친 새끼야!
미안해, 미안해.
너 뒤질래?
아, 내 눈이 안 좋아가지고. 아, 내가 눈이 안 좋아서 미안해. 아, 미안해.
살려주세요.
부활시킬게, 알았어.
네.
미안해. 아, 눈이 안 좋아서 침침해가지고, 미안.
네, 오빠. 네. 아, 오빠, 혹시 구급상자 필요하세요?
우리 팀 맞지? 먼저 뿌려봐.
이거 드세요.
오빠 지금 총알 필요하신 거 뭐예요?
나 같은 경우는 이제 5.56 정도 있니?
아, 5탄 필요하세요?
그래.
그럼 제가 5탄 뿌릴게요.
그래. 너 우리 나와야지 먹지.
아, 네네네. 제가 뿌리겠습니다.
어?
오빠 5탄 뿌렸어요.
아, 그래.
제발 드셔주세요.
쟤 뭐하고 있냐, 얘?
언니 나 좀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그 후라이팬도 내놔. 후라이팬도 내놔봐.
네?
후라이팬. 한 번 말하면 들어, 말귀를. 두 번 말하지 말고. 알았지?
네, 살려주세요. 제발.
알았어.
우리 이제 안전지대로 가야 돼, 얘들 안녕.
우리 어디, <laughs> 아니, 언니.
아, 좀만 기다려, 호주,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.
언니, 언니!
안녕.
언니, 언니, 언니!
별 수 없다.
언니, 언니! 살려줘, 개새끼야!
버려, 버려, 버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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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야!
알았어, 아직 안 살려줬어? 아직 안 살려줬어. 아, 미안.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기다려봐. 친구 소환이 안 돼.
야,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
기다려.
아니야, 자기장 가져가자, 언니.
빨리, 저 짐덩어리 버려.
<laughs> 왜?
알았어, 좀만 기다려봐. 됐다, 가자.
아, 씨발.
가자.
빨리 오라.
수고하세요. 아, 빨리 출발하라고!
아, 오라고!
빨리 출발하라고!
야, 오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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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.
아,
쟤 버려, 쟤 버려. 쟤 살릴 가치가 없는 새끼야, 쟤는. 그냥 버려.
자, 나 태워줘, 잠깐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다, 다, 다.
바퀴 터졌다.
출발! 버려! 빨리, 빨리, 10분 눌러, 10분.
근데 조금 느린 것 같지 않아?
아, 차가 너무 느려.
야, 차 이렇게 느려, 왜 이래? 야, 내리라고! 돼지 새끼야, 내려!
아, 뭐야. 아, 빨리 출발.
야, 이거 문 어디야, 문 어딨어? 나갈 수 있어, 이거?
아, 다, 제가. 아, 네.
못 나가, 씨, 버려! 야, 차 버려, 이거 개쓰레기야.
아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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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꺼져.
오토바이 있다, 오토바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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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, 빨리. 오토바이. 타, 빨리 타. 빨리 타, 빨리 타. 빨리 타!
아, 제가 바퀴 터뜨렸어, 제가.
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 내가 이거 탈 수 있다고!
에라이, 나쁜, 에라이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